자, 오늘 같은 경우는 이분들은 보시면 안 돼요. 어떤 분들이냐면, 자, 고기, 고기를 어, 센 불에 굽는 이유는 자, 육즙을 가두기 위해서이다. 자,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은 이거 보시면 안 돼요, 오늘. 자, 이거는 다 뻥이기 때문에 이런 거 믿으시면 안 됩니다. 지금 템포가 너무 느려서 지루하시다 이러신 분들은 요거는 어떻게 하면은 내가 그 원리에 대해서 알면서 조금 더 맛있게 해 먹을 수 있을까를 하는 그런 방송이에요. 그래서 좀 느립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어떤 분들이 보시면 안 되느냐. 자, 글씨가 형편없죠. 자, 이런 분들은 자, 안 보시면 돼요. 어, 요거를 보지 마시고 어, 제 채널에 어, 남편 새끼라고 있습니다. 남편 새끼. 자, 홍보예요. 자, 요걸 보시면 돼요. 여기는 대충 야매로 해먹는 방법이 있고요. 요거는 조금 제대로 해먹는 방법입니다. 센 불에 겉면을 익히면 육즙이 보존된다. 이 아이디어는 언제 나왔냐면은 천팔백오십 년대예요. 요것도 화학자가 이제 아이디어를 낸 거예요. 근데 이거는 천구백삼십 년대에 실험을 해서 이미 아니라고 확정이 났어요. 여러 가지 조건에서 겉면을 익히고 익히지 않고 요리를 했을 때 수분량을 다 퍼센테이지로 이렇게 실험을 여러 번 해가지고 이게 다 뻥이다, 뻥이다, 쓰레기다 라는 얘기가 천구백삼십 년대, 삼십 년대, 제가 태어나기도 오십 년 전에, 지금으로부터 거의 백 년 전에 이게 뻥이게 나왔는데, 요즘에도 이제 티비에 나와가지고 이 고기의 겉면을 굽는 건 육즙을 보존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은 백 년 넘게 살거나 환생, 환생을 하신 분이다. 자, 그게 아니면 공부를 안 한다. 자, 이거요. 이거, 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공부 안 한다. 공부하세요. 자, 그러면은 어, 제가 드리는 얘기가 헛소리냐? 제가 지금 드리는 모든 얘기는 기본적으로 뇌피셜이 아닙니다. 어, 저는 지금까지 나온 굉장히 여러 가지의 과학을 근거로 한 요리책을 기반으로 지금 설명을 드리는데, 가장 큰 거는 요 두 가지 책이 파일을 차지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해롤드 맥기의 On Food and Cooking. 이게 한국말로는 음식과 요리, 이렇게 번역이 됐습니다. 자, 요 책이에요. 아주 좋은 책입니다. 내가 요리에 대한 과학을 근간으로 알고 싶다. 꼭 보셔야 되는 책이고, 자, 이 책은 근데 중요한 게 저 책은 좀 오래됐어요. 천구백팔십사 년에 나온 책이고 이천사 년에 한번 업데이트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천사 년도에 업데이트가 된 책이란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과학적 근거들을 담고 있고요. 그래서 이건 조금 굉장히 좋은 책이지만 좀 오래됐다. 그래서 요새 나온 책이 뭐냐면 제이 켄지 로페즈, 이름이 길어. 알트 컨트롤도 아니고. 자, 이분이 쓴 The Food Lab. 자, 이 책입니다. 뉴욕타임즈에서 베스트셀러를 받은. 자, 이 책은 그럼 언제 나온 책이냐? 이천십육 년도에 나온 책이고 한국에 이천십칠 년도에 번역이 됐습니다. 이 저자분은 이 지금 해롤드 맥기 이분도 화학자예요. 화학자. 자, 이분도 엠아이티 나오셨고 요리를 삼십 년 넘게 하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요리사라기보다는 조금 어, 과학을 기반으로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요 두 가지 책이 제가 드리는 얘기에 거의 팔십 퍼센트 내용을 차지하고 있고, 나머지는 최근에 나온 책들의 업데이트된 내용을 위주로 좀 얘기를 드리고 있어요. 스테이크를 센 불에 굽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맛입니다. 맛. 마이야르 반응이란 게 있습니다. 자, 이 마이야르라는 것 때문에 맛있어요. 그럼 마이야르는 뭐냐? 마이야르는 당 플러스 단백질, 얘네가 고온 가열됐을 때 나오는 맛입니다. 너무 맛있어서 하트로 했어요. 그럼 얘네 가끔 이걸 caramelizing이랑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당이 고온을 가하면 카라멜화라고 합니다. 설탕 같은 게 있죠. 팬에다가 구우면 갈색이 되잖아요. 설탕을 이제 팬에다가 지지면 이렇게 갈색이 되면서, 이 갈색이 색깔이 왜 이래? 갈색이 되면서 어, 우리가 캐러멜이 됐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근데 이 당과 단백질이 같이 있는 상태에서 고온이 되면 이제 이게 뭐다? 마이야르 반응이다. 자, 마이야르. 요 당과 단백질이 있는 가장 대표적인 게 뭐다? 고기다. 고기 왜? 고긴 근육이죠. 근육에는 단백질이 있고, 단백질이 품고 있는 게 뭐죠? 글리코겐이라고 들어보셨죠? 글리코겐에 당이 있다. 고기를 구우면 마이야르 반응이 생긴다 라는 거예요. 이 마이야르 반응이 뭐냐? 고기 표면이 갈색이 되는 것. 자, 편집자분, 어차피 편집 내가 하니까 여기다가 수육 그림 넣어주시고요. 자, 여기다가 스테이크 그림 넣어주세요. 미래의 나야. 여기에는 없고 여기에는 있는 것. 이게 뭐라고요? 마이야르다. 마이야르. 글씨가 점점 쓰레기 같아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어른들이 맨날 고기는 구워 먹는 게 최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그냥 저기 침소리가 아닙니다. 침소리가 아니에요.
마이야르 반응을 내기 위해서 우리가 고기를 고온에 굽는다. 그럼 고기를 고온에 굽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 이게 이제 스테이크 옆에 단면이에요. 저 여기 표면이죠. 여기에 수분이 있으면 안 돼요. 이 고기 표면이 아주 건조한 상태에서 후라이팬과 딱 만나야 여기에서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나요. 여기에 만약에 이렇게 수분이 있다면 이 수분을 끓이게 되겠죠? 이 마이야르 반응은 백칠십칠 도가 넘어야지 시작을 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저 튀김을 백팔십 도에 튀기는 거예요. 이거는 그 여담이지만, 예, 마이야르 반응이 백칠십칠 도 이상부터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백팔십 도에 튀기는 거다. 근데 여기 이렇게 물이 있으면, 물이 있으면 이게 반응이 일어나지 않아요. 왜? 물은 백 도까지 밖에 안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 고기의 표면이 드라이 해야 된다. 젖어 있으면 안 돼요. 어, 오늘 준비한 거는, 자, 요거 고기를 많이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 부위가 어디죠? 요거는 티본 스테이크입니다. 티본 스테이크. 티본이라고 불러주는 이유는 여기 뼈가 T 모양이기 때문이죠. 요쪽은 안심이고요. 요쪽은 등심이에요. 그래서 두 가지 고기 맛을 한꺼번에 느낄 수 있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고기는 조금 비싼 측에 속합니다. 저 요걸 좀 차이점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구매했는데, 확실히 이 안심은 근육 안에 지방이 등심에 비해서 적죠. 등심은 안에 이렇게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이제 지방인데 안심에 비해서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고기가 얘는 담백하고 부드럽고요. 얘는 조금 살결이 탄탄하고 기름이 많기 때문에 풍미가 안심에 비해서 훨씬 더 진해요. 고기의 맛은 근육 안에 들어있는 지방에서 나옵니다. 정확히는 이 지방이 녹았을 때 풍미가 진해진다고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통째로 굽지 않고요. 요거 이렇게 잘라서 안심과 등심으로 나눠서 한번 구워 볼 거예요. 그 일반적으로 스테이크를 구우실 때 기름이 많으면 많으실수록 조금 더 오래 구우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지방이 완전히 녹았을 때 훨씬 더 맛을 좋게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안심 같은 경우에는 지방이 많이 없기 때문에 너무 익히시면 맛이 없어요. 그래서 안심은 뭐 미디움 레어나 미디움 사이, 등심은 미디엄 정도, 그리고 솔직히 꽃등심 같은 경우에는 거의 medium well에 가깝게 만드셔야지 그 안에 있는 지방들이 다 녹아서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꽃등심 같이 안에 이렇게 지방이 많은 고기들을 막 레어로 익히고 그러시면은 안에 있는 이 기름이 다 녹지 않은 상태에서 고기를 드시기 때문에 부드럽긴 하겠으나 고기 맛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기름이 많이 들어있는 고기일수록 더 오래 구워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희가 삼겹살을 구워 먹을 때 바짝 구워 먹는 삼겹살이 훨씬 더 고소한 맛이 나는 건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티본 스테이크의 기준은 요 안심 부위가 사 센티미터 미만일 때 티본이라고 부르고요. 요렇게 요 안심의 길이가 사 센티미터 이상인 애들은 미국에서 따로 이름을 정했습니다. 포터하우스라고. 그렇죠? 그래서 나눠봤어요. 저는 부처 실력이 형편없기 때문에 이렇게 나눠집니다. 고기를 간을 해야 되는데 이 고기를 간을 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들이 되게 많아요. 최근에 이제 연구한 결과 고기를 간을 하는 거는 두 종류다. 굽기 바로 전에, 바로 전에 여기다 소금을 뿌려서 굽는 거, 그리고 소금을 뿌린 다음에 최소한 사십오 분 이상은 있다가 굽는다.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소금만 뿌릴 겁니다. 뭐 고기 상태가 좋으니까 굳이 후추를 뿌려야 될 이유가 없고요. 저는 이렇게 소금을 뿌린 다음에 사십오 분 이상을 놔둘 겁니다. 요걸 왜 사십오 도 이상 놔둬야 되냐, 사십오 분 이상 놔둬야 되냐, 그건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고기의 표면이 드라이 해야 된다. 젖어 있으면 안 돼요. 자, 이게 소금이랑도 연관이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고기에다가 소금을 이렇게 뿌렸어요. 얘가 이제 소금이에요. 소금 알갱이. 소금을 이렇게 막 뿌렸습니다. 그러면 이 소금이 어떻게 될까요? 소금이 녹아요. 소금이 어떻게 녹냐면 이 고기 내부에 있는 수분이 이렇게 밖으로 빠져나와요. 야, 나가자. 자, 요거에 대한 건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이게 삼투 현상입니다. 이렇게 나와요. 고기에 있는 수분이 밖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 소금과 육즙이 녹아서 이렇게 물, 물방울이 맺혀요. 이게 뭐예요? 얘네가 육즙과 소금이 합쳐진 소금물 같은 거예요. 그래서 고기에 소금을 이렇게 뿌려 두시고 한 오 분 이상 지나면 겉에 표면에 이렇게 소금물이 쫙 하면서 고기가 막 반짝반짝반짝해지기 시작해요. 이게 소금물이 나온 상태예요. 근데 아시겠지만 삼투 현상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삼투 현상은 이 전체에 소금기가 거의 비슷하게 맞춰줄 때까지 계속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얘네가 다시 흡수가 돼서 이렇게 해서 고기가 전체적으로 다 소금을 먹을 때까지 삼투 현상은 계속 진행이 될 거예요. 이렇게 전체에 다 소금을 먹게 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최소 사십오 분. 기준은 얘가 삼 센티미터. 이래서 사십오 분을 둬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십 분 요 정도밖에 안 기다린다. 그러면 소금이 한 요 정도까지밖에 안 가요. 여기는 간이 안 돼 있어. 이거는 하나 안 하나 아무 쓸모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잘라서 소금을 찍어 드세요.
그러시면 되고, 또 문제가 뭐냐? 이 겉에 수분이 생긴다고 얘기를 드렸죠? 이 수분은 마이야르 반응에 치명적이기 때문에 이 수분을 제거해 줘야 돼요. 사십오 분을 냉장고에서 주잖아요? 그럼 이 수분이 냉장되면서 건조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상적인 스테이크의 간, 간이 어떻게 된다? 스테이크에 소금을 뿌리고 사십오 분이 지나면 안쪽까지 간이 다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위에 부분이 어떻게 된다? 건조해서 굽기에 아주 최적인 상태가 된다. 그래서 소금을 뿌리고 사십오 분 이상, 스테이크가 두꺼워서 사 센티미터 이상일 경우 이십사 시간까지. 오케이. 자, 스테이크에 대한 또 다른 속설이죠. 고기는 한 번만 뒤집어. 이거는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합니다. 자, 맞는 경우는 언제냐? 고기가 얇아서 한 면만 구워도 칠십 퍼센트 이상 익힐 수 있을 때, 고기를 얇게 썰어서 이렇게 석쇠나 뭐 불판에나 구워 먹고 이런 식에는 한 번만 뒤집어도 오케이, 오케이. 스테이크 한 번만 구워, 한 번만 뒤집어? 그럼 어떻게 생기느냐? 이제 할 일 없는 사람들이 이걸 연구를 했죠. 그러면 몇 초마다 뒤집는 게 좋아? 삼십 초. 자, 일 분도 육십 초도 해봤다. 십오 초도 해봤다. 육십 초로 하니까 여전히 겉이 딱딱해져. 십오 초로 하니까 너무 뒤집어서 속이 익는 시간이 길어져. 얘가 최적이야. 기준은 이 점 오에서 사 센티미터의 스테이크. 자, 스테이크를 할 때 실온에 꺼내둬야 되냐라는 말이 있어요. 자, 이거는 그래도 되는데 그럴 필요 없다. 보통 이 얘기를 하는 분이 하는 말이 있어요. 실온에 꺼내놔야 고기의 내부 온도가 올라가서 전체적으로 익는데 시간이 덜 걸리고 덜 걸려서 육즙이 보존돼. 이게 논리예요. 자, 요것도 기준이 이 점 오 센티미터 이상의 고기입니다. 이제 냉장고에 오래 둔 고기는 안의 온도가 삼 도에서 오 도 사이예요. 보통 집이 뭐 한 이십 도에서 이십사 도, 이십삼 도 이 정도 사이예요. 이 삼 도, 오 도씨의 고기를 이십 도나 이십삼 도씨에 실온에 꺼내놨을 때 이 고기 내부 온도가 일 도가 올라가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 아세요? 삼십 분에서 사십 분이 걸립니다. 그래서 삼 도 고기 삼십 분 실온 사 도, 육십 분 실온 오 도, 구십 분 실온 조금 더 빨라져서 한 칠 도 정도 됩니다. 백이십 분 실온 구 도 이 정도 돼요. 자, 그럼 두 시간을 미리 꺼내놔야 육 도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문제는 두 시간을 바깥에다가 꺼내두면 고기 표면에 있는 수분이 다 날아가요.
뭐 마이야르 반응에는 좋겠죠. 근데 전체적인 수분이 떨어진다고. 그래서 미리 꺼내 놓는 게 고기 중간을 잘 익히는데 별 도움이 안 된다. 이 외에 궁금한 거 댓글 남겨주세요. 자, 이런 설명은 여기까지 끝하고요. 이제 요리를 하죠. 이제 냉장고에 들어갔다가 나온 고기입니다. 겉표면이 물기가 없어졌죠, 거의. 냉장고 안에다가 두니까 살짝 표면이 마른 상태입니다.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불은 제일 센 불로 해주시고요. 오늘 저는 포도씨유 사용하겠습니다. 두 개를 한꺼번에 구울 건데 우선 세 개 정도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기름에서 살짝 연기가 올라올 때까지 가열을 해주셔야 돼요. 어차피 집에 이 표면 온도계가 없으실 거기 때문에 기름이 연기 나는 걸 기준으로 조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가장자리 보시면 연기가 올라오기 시작을 했죠. 자, 요때 포도씨유를 한 큰술 더 넣어줄 거예요. 아까 세 개에다가 하나를 더해서 네 개로 할 겁니다. 이렇게 해주면 온도가 살짝 떨어져요. 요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왼쪽 거는 삼 분을 익힐 거고 오른쪽 거는 사 분을 익힐 건데요. 삼십 초마다 뒤집어 주세요. 자, 그리고 한번 뒤집은 다음부터는 불을 절반 정도로 줄여주세요. 중불 정도로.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 계속 연기가 나잖아요. 구울 때 기름에서 연기가 나온 건 좋은 현상이 아니에요. 그래서 불을 조금씩 줄이시다가 이 기름에서 연기가 안 나올 정도까지 낮춰주셔야 됩니다. 삼십 초에 한 번씩 뒤집어 주시고요. 자, 일 분 구웠습니다. 자, 여전히 삼십 초에 한 번씩 뒤집어 주시고요. 자, 기름에서 연기가 안 나죠? 기름에서 연기가 안 나면서 지글지글 소리가 나는 온도, 이게 딱 적정한 불 크기예요. 요걸 조절하셔야 됩니다. 자, 삼십 초 지났으니까 또 뒤집어 주고요. 점점 크러스트가 진한 색깔로 변해가는 게 보이시죠? 마이야르 반응이 확실하게 일어나면서 고기에 맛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왼쪽은 한 번만 더 뒤집어서 삼십 초만 해주면 삼 분 동안 조리를 한 상황입니다. 자, 마지막 뒤집기.
자, 이제 왼쪽은 조리가 다 끝났습니다. 꺼내서 망에다 옮겨주고요. 오른쪽은 뒤집어서 일 분 더 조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끝났습니다. 꺼내주고요. 불은 이제 꺼주시면 돼요. 불은 이제 완전히 꺼진 상태입니다. 자, 팬에다가 타임을 넣어 주시고요. 버터를 넣겠습니다. 자, 버터를 끼얹어 주시면 돼요. 자, 이 과정을 통해서 마지막 온도를 다 높이면서 이제 스테이크에 버터 향을 더 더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너무 오래 하면 고기가 overcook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만 끼얹어 주셔도 충분히 제 역할은 다 하는 거니까요. 자, 이 안심 같은 경우는 이제 꺼내도 되겠죠. 삼십 초 동안 지금 했는데, 자, 이제 얘도 꺼내주도록 하죠. 자, 이제 온도계를 꺼내 봤더니까 육십이 도까지 올라가 있죠. 여기서 이제 움직임이 없습니다. 내부 온도가 육십이 도 정도로 유지가 된 건데 아까보다는 올라간 상태죠. 요거면 이제 미디움에서 medium well 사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 고기 자체가 등심이 지방기가 좀 있었기 때문에, 어, 미디움보다는 조금 더 익혀 주셔야 지방이 전부 다 녹으면서 훨씬 더 고급스러운 맛이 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등심은 이제 미디움과 medium well 사이로 지금 진행을 했고, 어, 이제 안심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제 안심을 재봤더니까 이제 오십칠 도 정도가 나오죠. 요거는 이제 미디움 레어에서 미디움 사이입니다. 미디움 레어가 오십사 도 정도고 미디움이 이제 육십 도 정도인데, 요 안심도 이게 지금 한우 투 플러스이기 때문에 얘도 안심치고는 안에 지방기가 어느 정도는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살짝 더 익혀줬습니다. 기본적으로 기름기가 많은 고기들은 익혀주셔서 드셔야 훨씬 더 고소함을 많이 느끼실 수 있고요. 그 지방이 활성화되지 않고 이제 고체 상태인 레어 이렇게 드시면 그게 되게 그냥 느끼하기만 하고 고소한 맛은 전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안심 같은 경우는 오십칠 도, 지금 등심 같은 경우는 육십이 도 정도로 맞췄고요. 이제 레스팅이 끝난 것 같으니까 썰어 보도록 할게요. 레스팅의 의미는 이 온도가 계속 올라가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부 온도가 어느 정도 안정을 갖추고 더 이상 조리 과정이 진행되지 않는다. 이게 레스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통 팬에서 꺼내시면 온도가 고기가 크면 클수록 조금씩 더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근데 이 정도 이 점 오 센티미터 되는 고기는 솔직히 팬에서 꺼내신 다음에 크게 온도 변화는 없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오늘 레시피를 미디움에서 왔다 갔다 하는 정도로 구워봤습니다. 보통 이렇게 안이 빨간 상태로 미디움 레어나 레어 정도로 구우시는 거는 제가 레스토랑에서 일하면서도 대부분의 주문이 미디움 이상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서 그거를 기준으로 이제 삼 분, 사 분을 구웠고요. 만약에 그거보다 조금 덜 굽기를 원하신다 그러면 이제 뭐 안심 같은 경우는 이 분, 그 다음에 등심 같은 경우는 삼 분, 그 정도만 구워주시면 이제 미디움 레어 정도가 나오겠죠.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팬의 종류, 화력의 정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시간으로 알려드리는 건 사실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런 온도계 이렇게 찔러서 사용할 수 있는 걸 탐침형 온도계라고 하는데요. 이 온도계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 사시면 삼 년 넘게 건전지 한 번도 안 갈고 쓰고 있는데, 사실 내 스테이크 굽는 실력을 올려주는 데는 온도계가 최고입니다. 제가 예전에 요리를 배울 때도 십 년, 십오 년 경력을 가지신 요리사분들도 꼭 팬에서 나오면 온도계를 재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만큼 완벽한 요리를 하시고 싶고 조금 내 실력의 한계를 알아보고 싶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감으로 요리하지 마십시오. 감으로 요리하는 건 좋은 게 아닙니다. 저도 지금도 매번 스테이크 같은 걸 할 때마다 이 온도계는 꼭 찔러 넣거든요. 항상 이 스테이크의 사이즈, 크기, 종류, 고기의 상태에 따라서 온도가 계속 바뀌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시는 스타일의 고기를 원하신다면 어, 온도계를 구입하셔서 내가 늘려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뭐 남편 새끼 보시는 분들은 그냥 왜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스테이크 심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스테이크 실력을 한 단계 더 상승시킬 수 있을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리를 해주시면 어디서 스테이크 못 굽는다는 얘기는 못 드실, 못 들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늘 스테이크 굽는 방법은 이렇게 해서 팬프라이 방식으로 굽는 법을 알아봤고요. 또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다양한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